어, 쵸파 밥 달라고? 배고파. 밥 주세요. 자, 이제 먹어. <laughs> 딱꿍이 밥 다 먹었어. 딱꿍이는 밥 벌써 다 먹어가지고 형들 거 뺏어 먹으려고 지금 눈치 보이네. <laughs> 아, 여기 앉아. 멍구도 앉아. 자, 앉아. 몽골로 앉아. 왜? 멍구? 왜? 하늘 맞으니까 싫어? 더 내려와. 앉아. 왜? 빨리 줘. 뾰. 자, 이제 먹어. 그렇지. 딱꿍이 밥 다 먹었어. 딱꿍이는 밥 벌써 다 먹어가지고 형들 거 뺏어 먹으려고 지금 눈치 보이네. <laughs> 딱꿍이 형들 거 뺏어 먹으려고 지금 <laughs> 눈치 보는 거 봐. 눈치. 딱꿍이 먹고 싶어요. 형들 거 뺏어 먹고 싶은데 안 먹고 있어요. 딱꿍이 형들 거 뺏어 먹고 싶어요.
야, 기다려, 기다려. 배 먹자, 배. 이건 아빠 거, 이건 니들 거. 멍구 하나, 쪽파 하나, 딱꿍이, 막내. 키 순서대로 앉았네. 자, 멍구 하나, 쪽파 하나, 타쿠 하나. 어이구 잘 먹네. 멍구 하나. 어이구 잘 먹네. 쪽파 하나, 타쿠. 어이구 맛있다. 멍구, 쪽파, 타쿠. 야, 다 먹었다. 아이차. 가끔 먹자. 일로와.